그가 은오와 어떤 과거 혹은 비밀을 쥐고 있는 인물인지 상상만 해도 가슴이 철렁 내려앉지 않나요? 은오는 카페 창문을 닦으며 한숨을 내쉬고 있었는데요. 괜히 기대했지 달라질 거라고, 아니 달라질 수 있다고. 혼잣말이 허공에 흩어지는데 그 순간 유리창 너머로 지혁이 서 있는 모습이 비쳤습니다. 어제도, 그제도 지혁은 어쩐지 어색하게 카페 근처를 맴돌고 있었죠. 들어올 듯 말 듯 은오의 눈치를 보며 시간을 끄는 그의 모습은 오히려 은오의 신경을 긁어대고 있었습니다. 뭐예요? 또 왜 서 있어요? 은오는 못 참고 문을 열어 따지듯 물었는데요. 지혁은 순간 움찔하더니 억지 웃음을 지었습니다. 그냥 혹시 뭐 필요한 거 있나 해서. 필요한 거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제발 그냥 좀 가요. 날카롭게 뻗어나온 은오의 말에 지혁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고개만 끄덕였는데요. 돌아서는 그의 어깨가 괜히 더 초라해 보여서 은오 스스로도 마음이 복잡해졌습니다. 한편 집에서는 이상철이 인터넷 강의 영상을 틀어놓고 열심히 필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손글씨는 삐뚤빼뚤했지만 그의 눈빛은 오랜만에 살아있었는데요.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제일 빠른 거라잖아 중얼거리며 스스로를 다잡았습니다. 다정은 옆에서 그를 걱정스럽게 바라보다가도 한편으로는 그렇게라도 다시 일어설 힘을 찾으려는 남편의 모습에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그 무렵 지혁은 창고로 돌아와 사업 준비에 몰두했습니다. 자꾸만 은오의 말이 떠올라 마음이 심란했지만 괜히 더 악착같이 일에 매달렸죠. 그러나 작은 일에도 삐걱거렸습니다. 은오가 납품업체와의 연락을 도와주겠다며 카페에서 서류를 챙기다 말다툼이 벌어졌고 지혁은 또다시 자존심의 상처를 입고 말았습니다. 나 없이도 다 잘하잖아. 그러니까 굳이 내 도움 필요 없다는 거네? 어? 도움은 무슨 방해나 안 하면 다행이지. 은오의 쏘아붙이는 말에 지혁의 표정이 굳었는데요. 마음속 깊이 느낀 상처는 차마 드러내지 못한 채 그는 차갑게 등을 돌렸습니다. 시간이 흘러 저녁이 되자 은오는 카페 정리를 하며 다시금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때 카페 문이 벌컥 열리더니 낯선 남자가 들어섰습니다. 남자의 걸음걸이는 어딘가 거칠고 눈빛은 싸늘했습니다. 순간 은오의 등골을 서늘하게 만드는 낯선 기운이 공기를 타고 흘렀습니다. 여기가 정순희 씨 딸이 한다는 카페 맞죠? 그 한마디에 은오의 눈이 크게 흔들렸습니다. 저 저희 엄마를 어떻게 아세요? 남자는 씩 웃으며 카운터에 손을 툭 얹었는데요. 알지. 아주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지. 너희 엄마한테 받을 게 많거든. 은오는 당황스러움과 두려움이 뒤섞여 말문이 막혔습니다. 하지만 손님을 대하듯 억지로 태연한 척하며 커피를 내리려 했는데요. 남자는 잔을 손으로 밀어내며 낮게 속삭였습니다. 커피 같은 건 필요 없어.
난 빚을 받으러 온 거니까. 바로 그 순간 우연히 카페 안으로 들어온 지혁의 눈에 그 장면이 들어왔습니다. 지혁은 곧장 달려와 은오 앞에 서더니 남자와 날카롭게 시선을 맞췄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손님 대하는 태도치곤 좀 심한 것 같은데요. 남자는 잠시 지혁을 훑어보더니 비웃음을 흘렸습니다. 누구야? 남자친구라도 돼. 뭐 상관없어. 난 빚만 받으면 되니까. 은오의 심장은 두근거리며 요동쳤습니다. 남자의 입에서 나온 빚이라는 단어는 오래된 기억 속 두려움을 건드렸고 동시에 지혁과의 갈등 따위는 한순간에 잊을 만큼 긴박한 상황을 만들어냈습니다. 지혁은 순간 망설이다가도 은오의 두려운 표정을 보고 결심하듯 말했습니다. 그런 빚 얘기 내가 대신 듣겠습니다. 은오, 너는 빠져있어. 그 말에 은오는 더 큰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왜냐면 이 순간만큼은 지혁이 여전히 자신 곁에 서 있다는 사실을 부정할 수 없었기 때문이죠. 혹시 가족의 오래된 빚 때문에 무너질 줄 알았던 평온이 오히려 또 다른 진실을 드러내는 열쇠가 된다면 어떨까요? 은오는 순간 숨이 턱 막히는 기분이 들었는데요. 남자의 말 속에 담긴 빚이라는 단어가 너무도 생생하게 과거의 그림자를 끌고 온 겁니다. 정순이, 은오의 엄마는 늘 억척스럽고 강한 얼굴로 살았지만 그 뒤에는 남편의 사업 실패로 인한 수많은 빚더미가 존재했었죠. 그 빚을 어떻게든 갚아내며 살아왔다고 믿었는데 아직도 덜 갚은 게 있다는 말은 은오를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그게 무슨 말씀이신데요? 은오가 떨리는 목소리로 묻자 남자는 비웃듯 웃었습니다. 너희 엄마한테 빌려준 돈 아직 끝난 줄 알았어? 이자까지 합하면 산더미지. 내가 책임져야 할 거야. 은오는 얼굴이 창백해졌고 지혁은 더 이상 참지 못한 듯 남자의 팔을 잡아내리며 말했습니다. 이봐요. 여기서 이런 소리 할 거면 당장 나가요. 남자는 잠시 지혁의 손길을 뿌리치더니 씩 웃고는 카페를 나갔습니다. 곧 다시 오지. 다음에 올 때는 혼자 안 올 거야. 문이 닫히고 정적이 흐르는 카페 안, 은오의 손은 덜덜 떨리고 있었습니다. 지혁은 잠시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 조심스럽게 말했는데요. 괜찮아? 무슨 일인지 알아? 그러나 은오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더 이상 대화하고 싶지 않다는 듯 몸을 돌렸습니다. 내 일이에요. 굳이 신경 쓰지 말아요. 선배랑 상관없는 일이니까. 그렇게 차갑게 말했지만 은오의 눈동자 깊은 곳엔 두려움과 외로움이 엿보였고 지혁은 그 시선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한편 집에서는 이상철이 또다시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은퇴 이후 사회와 단절된 채 살아왔는데 이번엔 시니어 맞춤 배달 일을 알아보며 직접 자전거를 점검하는 모습이었죠. 다정은 그런 남편을 걱정 반, 기대 반의 눈빛으로 지켜보았습니다. 여보, 당신 몸이 예전 같지 않은데 괜찮겠어?
괜찮아. 일하는 맛이라도 있어야지. 나이 들었다고 손 놓고 살 수는 없잖아. 상철의 굳은 의지가 느껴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자존심에 매달리지 않고 현실을 받아들이며 새 길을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시간이 흘러 밤이 되자 은오는 카페 불을 끄지 못한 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머릿속에는 아까 그 남자의 얼굴과 목소리가 계속 맴돌았는데요. 지혁은 창고 일을 마친 뒤 결국 발길을 은오의 카페로 옮겼습니다. 문틈으로 은오의 어깨가 축 처진 모습이 보였고 그는 잠시 망설이다 조용히 들어섰습니다. 아직 안 갔어요? 은오가 놀라 고개를 들자 지혁은 서툰 미소를 지어 보였습니다. 혹시 무슨 도움 필요한 거 아니야? 필요 없다고 했잖아요. 은오의 대답은 단호했지만 눈빛만큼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지혁은 잠시 말없이 그녀 옆에 앉아 있었습니다. 침묵 속에 묘한 긴장이 흘렀는데요. 그 순간 은오는 의도치 않게 속내를 내뱉고 말았습니다. 우리 엄마 다시는 빚 얘기 안 꺼낼 줄 알았는데 왜 또 이런 일이 생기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억눌린 분노와 서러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지혁은 그제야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럼 같이 해결해. 혼자 짊어지지 말고. 나도 이제는 도망치지 않을게. 은오는 놀란 듯 지혁을 바라봤지만 곧 고개를 저었습니다. 선배가 뭘 해줄 수 있다고 우리 사이도 아직 정리 안 됐는데. 하지만 그 말 속에는 더 이상 혼자가 되고 싶지 않다는 미묘한 감정도 섞여 있었죠. 다음 날 상황은 더 심각해졌습니다. 은오의 카페에 또다시 불청객들이 몰려든 겁니다. 이번엔 어제의 남자와 함께 몇 명이 더 들어왔고 분위기는 더욱 험악해졌습니다. 손님들이 하나둘 놀라 나가자 카페는 긴장으로 가득 찼습니다. 빚 갚을 능력 없으면 가게라도 넘기든가. 남자의 협박이 쏟아지자 은오는 숨이 막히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 순간 지혁이 다시 나타나 문을 걸어 잠그고 그들 앞에 당당히 섰습니다. 이 가게는 은오 씨의 인생이에요. 건드리지 마요. 지혁의 목소리에는 평소와는 다른 단호함이 담겨 있었는데요. 남자들은 비웃었지만 동시에 그의 눈빛에서 뭔가 흔들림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은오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화면에 뜬 이름은 엄마 정순희. 은오는 떨리는 손으로 전화를 받았는데 그 목소리에서 이미 예감할 수 있었습니다. 은오야, 혹시 그 사람들이 너한테 갔니? 미안하다. 엄마가 오래전에 감추고 있던 게 있어. 순간 은오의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모든 실마리가 엄마에게 있었다는 사실. 그리고 이제 그 비밀이 드러나려 한다는 예감이 그녀를 더욱 혼란스럽게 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은오 모친 정순이의 과거로 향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녀가 감춘 빚의 진실, 그리고 그 안에 숨겨진 더 큰 비밀은 무엇일까요? 그리고 지혁과 은오의 관계는 이 위기 속에서 더욱 단단해질까요? 아니면 또 다른 오해로 틀어질까요? 혹시 엄마의 고백이 단순한 빚의 진실이 아니라 가족 전체를 뒤흔들 비밀이라면 어떨까요? 정순이의 목소리는 수화기 너머로 떨리고 있었는데요. 은오야, 사실은 내 아버지가 남기고 간 빚이 다 정리된 게 아니었어. 내가 너희한테는 말 못하고 혼자 감당하려다 결국 이렇게 된 거야. 그 순간 은오의 손은 덜덜 떨렸습니다. 엄마, 도대체 무슨 소리예요? 아빠 빚은 다 끝난 거라면서요. 그동안 그렇게 말했잖아요. 정순이는 한숨 섞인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내가 너무 어리고 또 내가 짊어질까봐 겁이 났어. 근데 이젠 감출 수가 없네. 그 사람들이 가만두지 않을 거야. 엄마가 엄마가 그때 잘못한 거야. 은오는 눈앞이 아득해졌습니다. 그동안 믿고 의지했던 엄마마저 자신에게 거짓을 해왔다는 사실이 가슴을 무겁게 짓눌렀습니다. 지혁은 그런 은오의 표정을 지켜보며 다가왔는데요. 은오야, 이젠 숨기지 말고 같이 맞서보자. 혼자 버티기는 힘들 거야. 그러나 은오는 눈을 질끈 감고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선배까지 이 일에 휘말리게 할 수 없어요. 제 엄마 문제고 제 가족 일이에요. 말은 그렇게 했지만 은오의 눈빛 깊은 곳에는 지혁의 존재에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드러나 있었습니다. 한편 집에서는 이상철이 새로 시작한 일 때문에 이른 아침부터 분주했습니다. 배달용 자전거를 끌고 나가려는 그를 막아선 건 막내딸 이수빈이었는데요. 아버지, 굳이 이런 일까지 해야 해요? 힘들기만 하잖아요. 상철은 꿋꿋하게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힘들어도 해야지. 내가 나답게 살아야 너희도 편하지 않겠니? 이수빈은 차마 더 말하지 못하고 그 굳은 의지를 묵묵히 바라보았습니다. 며칠 후 은오는 다시 카페 문 앞에서 서성이는 남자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은근한 압박을 가하며 카페를 내놓으라고 협박했는데요. 은오가 주저앉을 듯 흔들리는 순간 지혁이 나타나 그들 앞에 섰습니다. 이 가게 건드리려면 나부터 상대해야 할 거예요. 지혁의 단호한 태도에 남자들은 잠시 기세가 꺾였지만 이내 비아냥거렸습니다. 좋아. 그렇게 나오면 내 뒤에 있는 내 가족까지 가만 안 둘 거다. 그 말에 은오는 숨이 멎는 듯 했습니다. 남자들의 위협이 자신을 넘어 가족으로 향할 수 있다는 사실은 그녀를 더욱 공포에 몰아넣었죠. 집으로 돌아온 은오는 결국 엄마에게 모든 걸 털어놓으라고 다그쳤습니다. 엄마, 더 이상 숨기지 마요. 도대체 무슨 빚이에요? 왜 아직도 우리 발목을 잡고 있는 거예요? 정순이는 한동안 눈을 감고 침묵하다가 마침내 떨리는 목소리로 고백했습니다. 사실은 내 아버지 혼자 진 게 아니야. 내가, 내가 욕심을 부렸어. 남편 사업이 무너질 때 나도 몰래 돈을 빌렸던 거야. 그게 지금까지 발목을 잡고 있었던 거지. 순간 은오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자신의 엄마가 누구보다 강하고 정직하다고 믿어왔는데 그 믿음이 무너져 내리는 듯했습니다. 엄마 왜 그때 말씀 안 하셨어요? 우리 다 같이 감당했으면 어땠을까? 정순이는 눈물을 흘리며 고개를 숙였습니다. 너희한테만큼은 힘든 짐 지우고 싶지 않았어. 근데 결국 더 큰 짐이 되어 돌아왔네. 지혁은 그런 대화를 듣고 오히려 마음속 결심을 굳혔습니다. 은오야, 그리고 어머님. 이 문제 저도 같이 해결할 겁니다. 더 이상 도망가지 않아요. 은오 혼자만 힘들게 둘 수는 없으니까요. 은오는 놀라 지혁을 바라봤습니다. 그동안 서로의 관계가 틀어졌다고 생각했는데 위기의 순간에 그는 가장 먼저 곁에 서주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나 문제는 단순히 빚만이 아니었습니다. 남자들이 다시 찾아와 이번에는 구체적인 서류를 내밀었습니다. 이 계약서에 도장 찍어 가게 넘기면 그걸로 끝내줄 테니까. 은오는 절망적인 심정으로 서류를 바라보았는데요. 그때 지혁이 서류를 낚아채더니 찢어버렸습니다. 이딴 종이 조각 따위로 사람 인생을 망치게 두지 않아요. 남자들은 분노하며 고함을 질렀지만 지혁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은오는 그 모습을 보며 가슴이 벅차오르는 걸 느꼈습니다. 지혁이 과거의 그 흔들리던 모습이 아니라 지금은 진짜로 자신을 지켜주는 사람으로 서 있다는 사실에 마음이 복잡해졌죠. 그날 밤, 은오는 카페 한켠에서 혼잣말처럼 속내를 내뱉었습니다. 왜 하필 지금일까? 선배가 이런 모습으로 내 옆에 서는 게. 지혁은 조용히 대답했습니다. 내가 원래 있어야 할 자리를 이제야 찾은 거야. 은오는 눈물이 맺힌 눈으로 지혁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 속에는 여전히 아물지 않은 상처와 동시에 새로운 희망이 섞여 있었습니다. 한편 이상철의 새로운 직업 준비도 예상치 못한 파장을 만들고 있었습니다. 그는 배달 일을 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었는데 그중 한 사람이 바로 은오의 카페와 관련된 소문을 알고 있는 인물이었습니다. 그 집, 요즘 힘든 일 겪고 있다던데. 그 말은 상철에게 또 다른 긴장감을 불러왔습니다. 이제 가족 모두가 서로의 비밀과 위기에 얽히며 더 이상 방관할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닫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야기는 한층 더 깊은 갈등 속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순이가 숨겨온 빚의 실체, 은오를 노리는 불청객들의 진짜 목적, 그리고 지혁과 은오의 관계가 이 위기 속에서 어떻게 변화할지가 다음 회의 핵심이 되겠죠? 숨겨진 과거가 드러날수록 진짜 이야기는 더욱 화려해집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